순서도 되고 문장 넣기도 되고 어휘도 된대. 그래, 열심히 같이 한번 해봐. One, 한 사람이 힘내. 알겠어. 나한테 한 말 할까? Might wonder, 궁금해할 수도 있어. 아까 wonder는 궁금해하다고 wander는 배회하다, 방황하다야. Whether there is any reason, 대체 명사절 갈까? If절이죠. There, 버려! Is, 있는지를, 어떤 이유가 있는지를, 어떤 이유냐면 to be concerned about이야. 걱정할, 동격 보면 돼. To be concerned, 걱정할, 뭐에 대해서? Overconfidence in students, 학생들에게서의 어떤 과한 자신감에 대해서, 과한 자신감에 대해서 걱정할 어떤 이유가 있는지 한 사람은요, 한 사람은 뭐 대체 걱정할 수도 있습니다. 가자! After confidence 하면요, ENC 명사고요. Confident 하면요, ENT 형용사입니다. 알겠지? 접미사에 따라 명사, 형용사 바뀝니다. After all, 결국 말이다. Confidence 보이시죠? 주격보어 많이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오형식 수동태 많이 나온 거야. 자신감은요, is 종종 고려되어집니다. A positive, 긍정적 특성으로요. Quality라고 보셔도 되죠. 긍정적 성질로요. 자질로요. 여기까지 알겠지, 그치? 원래 문장은 사람들은 고려해 confidence를 긍정적 trait로, 그치? 이게 바뀐 거야. Indeed, in fact, 사실. In fact, 부연하고 있죠. 사실. Research, 연구는 제안합니다. Research, 연구는 제안해요. 선생님, 선생님! Suggest 나오면요, require, insist 나오니까 should 생략된 거 아닙니까? 는 권유입니다. 됐지? 여기서는 그냥 연구가 사실을 알려주고 제시하는 겁니다. 됐지? 그러니까 여기서 tend to는 현재입니다. 현재. 시제가. Research, suggest, 제안해. That절이 가자. Students who are confident about their ability to succeed in school까지 who절이 무지하게 길게 나온 거야. 아가. 내 말까지. 그러니까 여하튼 절의 시작이 중요한 게 아니라 끝이죠. 학생들은 학생들인데요. 자신 있어 하는 학생들이 그들의 어떤 능력에 대해서, 어떤 능력인데 학교에서 성공할 능력에 대해서, 학교에서 성공하는 건 시험을 잘 볼 능력이겠지. 자신 있어 하는 학생들이 tend to perform, 대신 수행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요. 행하는 경향이 있어. 어떻게? 더 잘. 뭐에서? 시험에서. 누구보다? Those 옆에 쓸까? Students겠죠. 학생들보다. 선생님, 그럼 students라고 하면요. 계속해. Them이라고 하면 안 돼요? 아까 them이 되면 얘네들이 되는 거지. 그치? 같은 라인이 되니까 those로 바꾼 거야. With less, 더 적은 자신감을 가진 학생들보다. 여하튼 니들이 여기서 캐치해야 될 건 이건 사실이야. 그러니까 시험 볼 때 특히 내신 시험 같은 경우는요, 대체 자신감 있게 틀리는 게 되게 중요해. 자신감 있게 틀리는 게, 알겠지? 어, 모르지 하고서 question mark를 찍는 것보다는 자신 있게 틀리는 게 중요해, 정말. 알겠지? 휙휙.
진짜야. 진짜야. 어차피 틀릴 거면. 문장 넣기 파트 가볼까? That said. 이때 that said 좀 꼭 좀 외우자. 아까 전에 그거 기억하세요? 뭐요? For time being이라고 해서요. 잠시 동안이란 표현 있죠. 그쵸? 그거와 맞먹는, 아니, 그거보다 더 중요할 것 같아. 왜? 정말 많이 나오거든. That said. 됐지? Nevertheless, nonetheless, even so. 연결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기 위까지는 뭐에 대한 내용이야? Overconfidence 하면 어느 정도는 좋아. 특히 academic performance에서. 그치? 맞지? 좋은 느낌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negative 부정적 결과들 또한 stem from, come from, derive from 나옵니다. 기인합니다. 뭐로부터 come from 합니다. 대체 부정적인 결과가 아니라 결과들이야. 결과가 아니라 결과들이야. Also 플러스 된 거야. Being too confident야. Too는 과한 거지. 너무 자신 있는 애. 오케이? 뭐가 붙어? Being. 너무 자신 있어 하는 것으로부터요. 이해하시겠죠? 어디에서? 학교에서요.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주장을 까버린 거야. 여기까지는 연구가 말한 거고 여기까지는 딴 사람들이 말한 거야. 맞지? 지금부터 내가 말하고 싶은 걸 that said로 던진 거야. 여기에 however 넣어줬으면 훨씬 더 편했겠지. 그치? 그걸 죽인 거야, 지금 however를. 알겠지? 그래서 야, 이거 외워. 꼭 좀 외워라 라고 보여준 거야. 알겠지? That said. 어떻게 알았어, 자춘아? That said 다음에 컴마 찍었잖아. 근데 야, 그것이 어떻게 말하냐? 어. 그렇다고 말해진 그건 말 안 되지. 어. 그러면 얘는 다른 느낌이겠지, 그치? 해서 빼고 갔으면 좀 더 나았을 거고, 얘 때문에 많이 고민했으면 고생했어. 그렇게 했어야 돼. 아까 원래 문장은 버리면 안 돼. Students, 학생들은 말이다. 가자! Who are overconfident of their 똑같이, 그치? 아까 전에 who절 이하랑 여기까지, 그치? 네, 바뀌었어. 대학에서 성공할 거라는 문맥 다시. 학생들은 근데 대학생이라고 해야지. 아, overconfident야. 너무 자만하는 그들의 능력에 대해서 대학에서 성공할 거라고 자만하는 대학생들은 end up 끝이 납니다. 또 나왔죠. Feel 형용사, disconnected 단절되어지고 and disillusioned 할 때요. illusion이란 동사 좀 해볼까? illusion. disillusion의 느낌은요. 주어가 목적어를 질리게 하다야. 질리게 하다. 알겠지? 환멸을 느끼게 하다. 알겠지? 그럼 disillusioned 하면요. 질리는 거지. 그치? 그럼 질린에 feeling 넣으면 질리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누구보다요? Than students 걸면 되지. 학생들보다. 어떤 학생들이야? 여기서 조심해야 돼, 아가. Modest에다 별표 치시고요. 적절한, 적당한, 중도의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less는 아닌 것 같아. 알겠지?
그러니까 기대에 대해서 너무 과신하는 애들 자체가 단절되는 거야. 왜? 따당할 거니까. 두 번째, 질리는 거지. 질리는 거야. 알겠지? 왜요? 대학으로 가면 고등학교 때랑 정말 다르지. 뭐가요, 쌤? 고등학교 때는 니네 학년끼리 경쟁하잖아. 근데 대학은 1학년부터 4학년 때까지, 아니 심지어 복학생들, 심지어 나이 많으신 분들까지 다 경쟁하는 거야, 한 수업에서. 좀만 힘내. 그러다 보니까 질릴 수밖에 없겠지, 그치? 워낙 많은 사람들과 경쟁하다 보니까. 그래서 적절한 중도의 기대를 가진 학생들보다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다고. 안 우길게. 좀만 힘내. 다 왔어. 하나 참나. 하나 더 하겠다면 막 그냥 시험 찢어버렸다. Overconfidence 대체 과도한 자신감은요. Can also have, also leave 할 때 또한 남길 거야. 자, 이래서 우리 순서 찾기 신경 써야 돼. also가 두 번 반복된 거에서 조심해야 돼. 알겠지? 네, 이거 그치? 그러니까 긍정에 대한 느낌과 부정에 대한 느낌을 정확히 갈라놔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also leave 남기는데 학생들에게 잘못된 오해된 인상을 남길 거야. 어떤 인상이냐면 they are야, they are 대체 즉 학생들이 충분히 준비되었다는 뭐에 대해서? 시험에 대해서. And 그리고 they are 대체 no longer need 전혀 더 이상의 필요가 없을 거라는. No longer need 같은 경우는 쌤이 보기에는 아가 대체 they are no longer need는 말이 안 되지요. 네. 그럼 여기에 with를 넣으면 어떨까? with no longer need지, 그치? 공부할 필요가 없다라는 인상을 남길 수가 있다는 거지. 와우, 그렇구나. Overconfidence의 두 번째 안 좋은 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대체 좀만 힘내자. 그러다 보니까 students who have relatively accurate 문장 무지하게 깁니다. 다 왔다. 학생들은 학생들인데 어떤 학생들이냐? 상대적으로 정확한 개념이야. accurate perception이야. 정확한 인식을 가진 학생들은요. Regarding 옆에 쓸까? As to 명사 혹은 when it comes to 혹은 about 명사. 뭐에 관해서요? 그들의 발전 혹은 진보에 대해서요. 뭐에서의? In learning 학습에서의 어떤 발전에 관해 정확한 인식을 가진 학생들은요. Tend to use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더 효과적인 study habit 효과적인 공부 습관을요. And 그리고요. Tend to perform이지, 그치? 수행하는 경향이 있죠. 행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동사 더 잘 시험에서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건 이거예요. 상대적으로 정확한 인식이야. 상대적으로 정확한 인식이야. 알겠지? 오버한 것도 아니고요. less한 것도 아니에요. 알겠죠? less는 안 좋은 겁니다. 그 다음! Than 다음에 이겁니다, 친구들. do에다 별표 쳐놨죠? Do 밑에다 쓰자. 대동사라고 쓰시면 되죠? 이 do가 대동사예요.
이해가지? 이해가지? 이때 do가 대신하는 건요. 학생들이 뭐 한 것보다 do 하는 것보다죠. 이때 do는 perform입니다. 수행하는 것보다요. perform. 그치? 근데 어떤 학생들이야? The error. 오류가 있는 경향이 있는 관점을요. 오류가 있는 경향이 있는 관점을 설명할 거야. 그들의 지식에 대해서, 그들의 지식 수준에 대해서 잘못된 경향이 있는 관점을 가진 학생들이 수행하는 것보다요. 이때 오류가 있다라는 건요. 밑에 설명해 놨습니다. 선생님이. 그치? 자신의 실력에 대해 과도한 자신감 혹은 적은 자신감을 갖는 것도 역시 오류라는 생각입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과도한 자신감만 갖는 걸 나빠하는 건 아니야. 알겠지? 그러니까 적절한 거, 정확한 거, accurate한 거, 이 어휘들 잡으시면 되고요. 3번 보시면요. 유용한 전략이래요. 학생들의 자신감을 쌓는 것에 대한, 자신감을 쌓는 건 아니었고요. 5번이요. 잘못된 공부 습관을 바꾸는 효과적인 방법들에 대한 언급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맞지? 맞지? 괜히 bad study habits에 낚이지 마시고요. 부정적인 영향들이죠. 알겠어요. 아이고, 그렇게 막 이렇게 책상 이렇게 안 해도 막 와닿았어요. 옆에 강의실 끝나니까 그쵸? Student overconfidence지, 그치? 학교 생활에 대한 학생들의 대체 과도한 자신감에 대한 부정적 영향들, 효과들 보시면 됩니다.